옛날 조선시대 때 영국이 러시아 남하하는 거 막겠답시고 거문도에 살짝 정박해서 조선 왕실 조카하고 머물렀을 때 일어났었던 일임. 거문도는 여러 섬으로 이루어져 있어 당시엔 다리가 없어 배 타고 돌아댕겨야 했었음. 영국 수병들이 수개월째 이름 모를 외딴 아시아 나라, 거기서도 외딴 섬에 박혀있으니 심심해 죽을 지경이었음. 그래서 밤중에 몰래 뜻이 같은 수병끼리 모여서 조선 어민들의 작은 낚싯배 하나 얻어타서 큰 마을에 있는 섬에 가서 아낙네들 꼬시러 감. 근데 가던 도중 배가 뒤집혀버려서 물에 빠져버렸고 수병 한 명이 아낙네들 독차지하려고 바지에 은화를 잔뜩 가져갔기 땜시 걔 혼자 수영 못해서 익사해버림. 하지만 평소 영국 애들이 해코지 한 건 없어서 혈기왕성한 젊은이가 구애하러 오다가 타국에서 죽었다고 하니 불쌍하다 여긴 섬주민들이 시신 수습해서 영국 애들한테 인계해주고 무덤도 만들어줌. 이것 말고도 어린애들이 영국 수병한테 가서 양담배 달라고 졸라댔는데 안 주면 빡! 빡! 거리면서 침 뱉으며 돌아갔다고.